네, 우리가 어쨌든 모든 학문이 다 마찬가지지만 제가 항상 여러분들 어떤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어, 기초입니다. 기초. 여러분들 기초가 잘 닦여져 있으면, 닦여져 있으면 여러분들이 어, 공부하는 것마다 차곡차곡차곡 쌓일 수가 있는데, 기초가 잘 부실하게 닦여져 있으면 아무리 공부해도 실력이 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제일 첫 시간에 우리 아주 기본적인 내용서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됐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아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어떻게 한 번 더 되짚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아, 내가 공부한 지 너무 오래돼서 잊어버렸다라고 하신 분들은 차근차근 한번 따라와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먼저 우리 교재를 보시면 먼저 기초단위 환산, 그래서 제일 먼저 챕터 일이 나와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딱 보면 원소 주기율표 보는데 어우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쵸? 이거는 이제 원소 주기율표를 갖다가 쭉 한번 나열해 본 건데, 우리가 여러분들 보시면 고등학교 때 우리 어떤 거 했냐면 어 우리 어쨌든 우리 교육 과정 중에 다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고등학교 때 음, 뭐 했는 거냐면 원소 주기율표 일 번서부터 몇 번까지? 이십 번까지는 꼭 암기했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 원소 주기율표상에 있는 원소 기호를 일 번서부터 이십 번까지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것도 다 보는 거냐? 아니죠. 제가 나오는 것만 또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제일 처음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원소 주기율표예요. 요 원소 주기율표를 보셔야 되는데 어, 여러분들 시험을 낼 때는요, 이 원소 주기율표상에 있는 원소 기호가 여러분들 일 번서부터 이십 번까지는 암기하고 있다고 전제하에 시험에 내는 거예요. 어, 시험에 낼 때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기하고 있지 않으면 이거 시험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한번 먼저 보고 제가 암기해야 될 그래 원소 번호, 어, 원소, 원소가 어떤 건지, 예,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아실 수 있겠지만 우리 원소 번호 일 번을 어떻게, 어떻게 표시해요? 우리가 H라고 쓰고 뭐라고 읽어요? 수소라고 읽죠. 그렇죠? 원소 번호 일 번이 수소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이 어떻게 나타내요? 헬륨. 헬륨. 그 다음에 삼 번이 리튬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르, 그 다음에 네온. 이게 십 번이죠. 그쵸? 십 번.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우리가 십일 번이 뭐냐면 엔에이라고 표시되면서 우리가 보통 나트륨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트륨이라 그러는데 요즘에는 이제 나트륨이 우리가 독일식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우리가 미국식 표현을 바꾸자 그래서 보통 소듐이라 그럽니다. 소듐. 그러니까 문제상에서는 나트륨으로 나올 수도 있고 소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그게 엔에이가 뜻하는 거다 아, 라고 보셔야죠. 음.
그 다음에 마그네슘, 그 다음에 알루미늄, 규소, 인, 황, 염소, 아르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칼륨, 칼슘에서 여기가 일 번서부터 이십 번까지죠. 그래서 원소번호를 보면 얘가 일 번, 이 번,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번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다 한 번씩 다 보셨을 거예요. 어, 그래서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고등학교 다닐 때 얘를 갖다가 우리 과학 선생님께서 암기하시는 방법을 알려줬거든요. 어, 저는 그거대로 하시, 할 건데 여러분들은 아마, 어, 여러분들 나름대로 또 다른 암기하시는 방법이 있으면 그 정도는 여러분들 봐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이거 수소니까 어떻게? 수 이렇게 외웠고요. 그 다음에 헬륨이니까 해 이렇게 했죠. 수해. 그 다음에 리듐이니까 리. 그 다음에 베릴륨 베. B는 붕소니까 붕, 탄소니까 탄, 음, 질소니까 질, 음, 질. 그 다음에 이 O는 뭐야? 산소죠? 어, 산. 이 플로르입니다. 불소, 뭐, 플로르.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나트륨이니까 나, 마, 알, 시, 인, 황, 염, 아, 아르곤, 크, 카. <clears throat> 요렇게 외웠던 거예요. 제가 이제 고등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화학 선생님이 이렇게 알려줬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 번서부터 이십 번까지는 암기해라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제가 암기됐던 건데, 만약에 이것도 많다라고 하시면, 많다라고 하시면 제가 체크해드린 거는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체크해드린 거는 먼저 어떤 거? 어, H 수소. 그쵸? 수소. 그 다음에 탄소, 질소, 산소, 플로르, 플로르. 그 다음에 나트륨, 마그네슘, 음, 그쵸? 알루미늄. 이거 수질에서 나오는 거고요. 인도. 이 규소도 이 C라고 하는데 우리 규소를 말하는 거, 규소도 가끔 나오긴 하는데, 예, 에스아이가 규소랑도 하나 아십시다. 어, 어.